아, 더 이상은 무리야. 안 되겠어.
뭐가?
주방장님!
아니 그게 애들 상태를 좀 보라고 임마!
주방장님!
왜 뭔데?
손님이 계란말이에서 계란 좀 빼달래요.
어떤 개... 아, 아니 뭐라고? 다시 말해봐.
계란말이 계란 빼달래요.
야, 계란말이에서 계란을 빼면은 그게 뭔... 아, 너 식빵 먹어본 적 있지?
네.
그럼 식빵에서 빵을 빼버리면 뭐가 돼?
식.
이런 식빵! 자, 이게 계란말이에서 계란을 뺀 거야.
알겠습니다.
거기 동작 그만 식빵 자식아!
진정해 임마.
어.
손님한테 가서 그런 메뉴는 없다고 정중하게 말씀드려. 알겠지?
<laughs>
그릇 가져와야지.
아, 아, 헤헤, 헤헤, 헤헤,
옳지?
헤헤.
아,
진정해. 그릇 깨지겠어. 왜 그렇게 흥분한 거야?
애들 꼬라지 보라고!
뭘, 다들 잘하는구만.
잘하는 짓이야, 그치? 내가 장담하는데 지금 일 년째 저지랄 중이거든? 십 년 후에도 저지랄 중일 거다.
<laughs>